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펫트라슈의 수의사 김종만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얘가 머리가 한쪽이 이렇게 치우쳐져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의뢰를 한 건데, 오, 리카 일로 와봐.
음. 리카야 한 번만 걸어볼까? 조금만 걸어봐.
일로 와, 리카 일로 와.
아, 목이, 평상시에도 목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
예, 예. 산책할 때는 그나마 걸을 땐 좀 덜 하는데, 집에 있을 땐 더 좀 이렇게 많이 좀 그래요. 예.
리카야, 한번 볼까? 저 상태가 한 5분, 10분 걸었을 때인데 리카만 유독 좀 힘들어하죠.
되게 숨차요.
예. 리카가 먹는 거는 잘 먹어요?
예, 먹는 건 잘 먹어요.
잘 먹어요?
예.
토하는 증상은 없고요?
토하는 증상은 없어요.
혹시 경련이나 발작 증상 같은 거 일으킨 적은 없어요?
그런 것도 아직 한 번도 없었어요, 아직은.
아, 그럼 몸만 오른쪽으로 이렇게,
예, 지금 리카가 다른 애들 비해서 되게 막 산책할 때 힘들어하고 이렇게 헤헤거리고 있는데 혹시 그런 것도 연관이 돼 있나요?
네.
고개 이렇게 삐뚤어진 거하고?
보통 힘들어하는 게 심장이 안 좋으면 그럴 수 있는데요.
예.
청진 해봤을 때는 심장은 이상은 없었거든요.
아,
아무래도 머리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 보면 머리 쪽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뇌압이 상승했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만약에 그런 쪽 문제라면 당연히 좀 운동하거나 그러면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혈압이 높아지면 당연히 뇌에도 더 영향을 미치니까 힘들어 할 수 있죠.
아,
네, 조금 되게 불편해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까 까칠하다고 하셨는데 진짜 저 정도로 아플 정도면 평상시에 진짜 예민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정도로 돌아갈 정도, 뭐 뇌 쪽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못해서 그렇지 실제로는 머리가 굉장히 아플 거예요. 그런데 이게가 처음에는 되게 고통스러웠지만 그게 당연한 건 줄 알고 그냥 고통은 있지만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이면서 사는 거죠.
아, 그럼, 아, 우리 리카 엄마 미안해. 너무 무지했어, 엄마가. 아, 진짜 눈물. 진짜.
병원을 갔는데도 원인도 못 찾고 그랬었으니까 되게 답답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좀 세부적으로 얘기하면 뇌 쪽의 문제냐 아니면 귀의 중이 쪽에 문제가 생겨도 그런 경우인데, 약간 머리 쪽하고 중이 쪽하고는 증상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자세한 거는 병원에 가서 MRI하고 CT하고 일반 다른 혈액 검사나 검사를 다 할 거예요. 2년 전부터 증상이 발생했고 약도 꽤 오랜 기간 먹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이 질병이 진단이 되더라도 이게 치료는 잘 될지 그거는 좀 걱정스럽네요.
리카야,
가자, 선생님하고 가서 검사하자.
우리 리카 검사 잘 받고 그러고 와.
우리 리카. 응?
알았지?
가자, 가자, 리카야. 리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기 싫어.
엄마 치료 잘 받고 오세요 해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리카야, 치료 잘 받고 와. 검사 잘하고.
심장은 이상이 없었고요. 그리고 CT 검사상에서 중이 쪽에도 문제는 없었어요. 그 세 번째 MRI 찍었더니 머리 쪽하고 척수, 경추 1번 쪽, 1, 2번 쪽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나왔어요. 이 병명이 다 세 가지가 나왔는데, 첫째는 뇌수두증. 뇌수두증이라는 거는 머리에 물이 찼다는 소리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고수조 낭종. 거미막 하주에 물혹이 생긴 거를 사고수조 낭종이라고 불러요. 그 병이 있고, 또 하나는 척수 공동증이라는 거.
네, 리카의 진짜 아픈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참 마음이 아팠는데요. 검사 결과도 병명이 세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름도 좀 처음 듣고 생소한 것들이었는데 원장님 이 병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저기에서 말씀드린 뇌수두증이라는 거는 머리에 물이 찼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뇌수두증이 되면 물이 차니까 뇌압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통증을 느낀다거나 심하면 발작할 수도 있고 구토할 수도 있고 그런 증상이 있거든요. 사고수조 낭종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뇌 구조가 거미막 하주라는 구조가 있어요.
네.
거기에 물혹이 하나 생긴 거죠.
아이고야.
그러면서 이제 뇌를 누르니까 그렇게 통증을 느끼는 거고, 척수 공동증이라는 거는 뭐냐면 보통 경추의 신경은 우리가 가래떡처럼 하얗게 보이는데 꽉 찼잖아요.
네네.
근데 거기에 그 안에 구멍이 생긴 거예요. 물이 차 있는. 그래서 대나무처럼 그 안에 비어서 그 안에 물이 차 있는 거를 척수 공동증이라고 하죠.
네.
머리 쪽 문제는 애들이 잠깐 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발작처럼 보이는데 경미하게 보통 한 10초 정도 하고 지나간 애들도 있거든요.
네. 뭔가, 네.
그런데 대부분의 보호자들은 그러면 얘가 바로 괜찮아졌으니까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근데 1살 이전이나 아니면 2살 이전에 그런 증상들이 보이면 그게 전조 증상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괜찮다. 아, 네네.
얘가 점점점 요게 증상 보이다가.
뭔가가 있구나.
그런데 안타까운 게 좀 일찍 발견하면 사실 치료가 잘 되거든요. 그런 경우는 너무 심해서 오면 진단은 됐지만 좀 치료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좀 빨리 진단하시는 게 팁이라면 팁일 것 같아요.
네.
리카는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요. 다 세 가지 다 선천적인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질병 때문에 계속 지금까지 힘들게 생활을 했던 것으로 보여요. 너무 오랜 기간 이렇게 있어서 약을 우선 쓰면서 경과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선천적이라는 게 그 리카 부모견한테도
있을 수 있지요.
네.
네, 그렇지만
아, 유전적으로도.
그 밑으로 온다고 해서 무조건 질병이 다 생기는 건 아니고.
니카가 없으니까 애들도 좀 덜 부잡스럽게 <laughs> 노는 것 같고 애들도 생각이 나나 봐요, 니카가. 첫 병원에서 애가 고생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때 처음에는 그 고생 또 하나 싶기도 하고 아이가 힘들어할까 봐 그것도 좀 걱정이고요. 아니면 또 기대도 있어요. 좀 더 나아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도 있어요.
아, 우리 리카가 오면 또 모카랑 원두가 되게 반겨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누구세요? 리카 왔어요. 아, 리카야. 아이고, 리카 잘 있어. 검사 잘 받았어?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이구, 옳지. 어이구, 리카 잘 있어. 응? 잘 있어? 고생 안 했어? 아이고, 이뻐라. 그랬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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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미안하고, 아이한테 미안하고. 좀 더, 내가 그럼 차라리 큰 병원에 가서 좀 더 정밀 검사를 더 했었어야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니카한테 제일 미안하죠. 약물 치료 잘 받고 꼭 건강해지자. 응? 알았지? 일단은 니카 치료가 우선이니까 니카 치료 열심히 잘 받고요. 선생님이 하시라는 대로 하라는 대로 잘해서 니카 꼭 낫게 해갖고 저희 셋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